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27회차 배당 분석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에버턴 대 크리스탈 팰리스 1.63 대 320 450 배당을 받았고요. 지금 핸디 배당 보시면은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핸디 배당에 이렇게 320, 320 같이 들어가 있죠. 근데 무배당도 320이에요. 21 법칙 보면은 무패 배당이죠. 그래서 역배보다는 이거는 단통 무승부 보시는 게 좀 더 좋아 보입니다. 무승부, 핸디패, 언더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1대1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라리가 바르셀로나 바야돌리드 경기입니다. 일반 배당은 배당 메리트 전혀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역배 16.50배 역배는 나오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1.5, 1 핸디승 자체도 배당 메리트가 전혀 없어요. 2.5 핸디승 자체도 1.78 배당, 좀 배당이 너무 좀 사악하게 주어졌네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바르셀로나 2.5 핸디승 요거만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3대 0 이렇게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11번 프리미어리그 울버햄턴 대 웨스트햄 경기입니다. 일단 260에 295, 235 배당을 받았고요. 무패 배당이에요. 무패 배당인데 패보다도 무승부가 조금 더 가능성 있어 보입니다. 295, 385일 때 거의 좀 양방이긴 한데 핸승은 없는 배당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 무승부 또는 햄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50, 207 보시면은 오버 배당으로 약간 보여지기 때문에 무승부보다도 햄무 예상 스코어는 1대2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까지 새벽까지 경기가 이제 축구 경기는 3경기밖에 없고요. 지금 물부를 조금 살펴보자면 기본 배당 텍사스 대 토론토 1.53을 받았고요. 1.57. 이 경기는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텍사스 경기는 9.5 오버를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20번 MLB 클리블랜드 대 캔자스시티 경기입니다. 1.62 배당, 요 경기도 8.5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8.5, 이 경기는 8.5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네, 8.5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23번 뉴욕 양키즈 대 볼티모어 경기입니다. 1.3 배당을 받았고 마이너스 핸디 승을 1.56 배당을 받았어요. 1.56보다 요 경기는 9.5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26번 신시내티 대 피츠버그 경기입니다. 1.5 198, 굉장히 이건 자주 등장하는 배당이죠. 홈승 일반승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2배당 대 1.54 배당을 받았는데 언오버 보시면은 0.92. 네, 이 경기도 언더가 예상이 되네요. 네, 9.5 언더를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경기 29번 마이애미 대 세인트루이스 179, 169 이렇게 받았고, 배당 보시면은 기본 배당하고 핸디 배당하고 이렇게 바뀌어 있죠. 그래서 이런 경기들은 저는 179 역배니까 당연히 프렌에 8.5 언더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는 느바는 건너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50번 필라델피아 대 뉴욕 메츠 경기입니다. 이 경기 1.3배당 정배를 받았고요. 184, 165, 172, 176 배당을 받았어요. 보시면 요거는 7.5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보스턴 대 템파베이 경기입니다. 183에 166이죠. 183에 166 정배 보시면은 요 경기는 템파베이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한승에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56번 시카고 컵스 대 밀워키 169 대 179. 요거는 그냥 뭐 홈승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5 핸디승이 2.25 배당인데 이 경기는 일단은 확실하게 언더는 확실할 것 같아요. 이 경기는 자체적으로 봤을 때 배당상으로 보면 언더가 가장 유력해 보이는 배당입니다. 다음 경기 62번 에인절스 대 휴스턴 경기입니다. 1.64 대 185 배당을 받았고요. 1.64. 네, 이 경기도 언더. 이거는 지금 좀 전에 말씀드린 경기하고 이 경기는 언더는 거의 좀 확실시돼 보입니다. 다음 경기 65번 오클랜드 대 LA 다저스 경기입니다. 213 147. LA 다저스 일반승이 예상이 되고 핸승, 그리고 8.5 언오버 봤을 때는 168, 네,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8.5 기준점 언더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68번 샌디에이고 샌프란시스코 경기입니다. 1.432 2.22 배당을 받았고요. 183에 166 배당을 받았는데 요 경기는 172 176, 네, 8.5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8.5 오버 1.72 배당. 다음 경기 71번 시애틀 대 시카고 화이트 1.92 대 1.59 배당을 받았고요. 이 경기는 1.59 화이트 시카고 화이트 일반승 핸디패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네, 그리고 다음번 77번 야쿠르트 대 히로시마 경기입니다. 205 151 배당을 받았고요. 161 161 189 언오버 봤을 때는 7.5 기준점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80번 세이부 대 라쿠텐 경기입니다. 1.87에 1.63 배당을 받았고요. 핸디 배당으로는 144 220 배당을 받았는데 이 경기는 저는 역배, 세이부 일반승, 당연히 핸승 19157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83번 지바 롯데 대 오릭스 경기입니다. 1.52 배당에 2.03, 2.05에 151 배당을 받았고요. 이 경기는 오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경기 86번 주니치 대 요코하마 경기입니다. 176에 172 핸디 배당을 받았고요. 이 경기는 주니치 일반승에 핸디승, 언오바는 6.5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89번 한신 대 요미우리 경기입니다. 1.48에 2.11 배당을 받았고요. 2.03에 1.52 핸디 배당을 받았어요. 이 배당 자체는 6.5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일반승에 핸디패 오버 이렇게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니혼햄 대 소프트뱅크 경기입니다. 2.38에 137 배당을 받았고요. 이 경기 자체는 소뱅 일반승에 핸승에 오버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오버 아니죠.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크보 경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94번 니혼햄 대 소프트뱅크 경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하단 눌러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